안녕하세요. 가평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어, 조종면에 있는 월세가 나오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전원주택의 그 원룸이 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원룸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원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도 원룸이 있는데요. 예, 방 안에 들어가서 원룸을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룸인데요. 방도 넓고 어, 상당히 크고 좋습니다. 안에 화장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주인께서 사용하고 있는 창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층에 올라가서 이 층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여기가 어, 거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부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에 있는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어, 일 층에 있는 어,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 층에 첫 번째 방을 지나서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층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층에 방 두 개도 그 세를 줄 수 있도록 그 저쪽 바깥에 출입문이 되어 있는데 어, 세를 주셔도 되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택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월세가 나오는 전원주택을 어, 보시고 관심 있으신 고객분께서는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